안녕하세요, 버스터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리뷰 하나 할 건데요. 마크에이지 리뷰하겠습니다. 깜, 뻔, 뻔. 이건 제가 어떤 스크립트를 적용해서 그런 거니까 신경 쓰세요. 플로리에서는 이십 데미지. 충격이죠? 이십 데미지. 야, 플로리에서 이십 데미지고요. 튀는 속도를 만들면 화염과 구 데미지. 아, 스테이지란 검인데요. 이겁니다. 이렇게 열한 번 정도가 되고요. 여기 노치 가면을 쓴 녀석도 있네요. 때리면은 화살 한 방에 떨어집니다. 때리면 데미지와 동시에 화살이 떨어져요. 신기방기하죠? 아데스의 검 삼 단이 있죠. 일단 대시 일단 상대 보는 폭파. 일 단이랑 일단 점프하면서 쓰시면은 타이밍 걸어서 여기서 이렇게 점프 쿵 빠르게 빠르게 단거리를 이동할 수 있어요. 마치 대시처럼. 가로극은 어떤 물건이든 치마가 제우스의 창은 자 날아가다. 제우스의 창은 이렇게 안 날아가죠. 그렇죠. 열 칸 반에 있는 열 칸 안에 있는 상대한테 오 데미지 줘요. 번개가 원거리 가고 얘는 구속의 힘이고요. 패시브 효과는 물 위에서 걸어다닙니다. 패시브 이런 파티클과 함께 있고요. 또한 이렇게 폭발이 안 보이죠. 원래 폭발이 일어나는데 렉으로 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테나 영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치고 백점프 올려갈 수가 있어요. 세 칸 점프까지 가능하게 하죠. 얘는 한 대, 두 대고요. 두 대까지 무난해요. 세 대 때리면 멀리 날아갑니다. 네 대인가 때리면 멀리 날아가 보세요. 이 네 개는 타신수인데 아직 효과는 없습니다. 그다음에는 헤비메탈 하늘 날아다닐 수 있어요. 저는, 저는 모자랄 수가 있죠. 유튜브에서 제일 신기한데 눈이 위로 따라다녀요. 이렇게 하늘에서 눈이 이렇게고요. 아프리카 거울은 터치를 하시면은 플레이어의 공격을 삼 초 동안인가 네, 초과하지 못합니다. 헤파이토스의 망치는 십 데미지고요. 각자 아프로디테랑 각자 폭발. 그 다음에 페토스의 망치는 또한 터치하시면은 자신 입고 있는 갑옷의 내구도가 소진됩니다. 나쁘게 쓰고 있음. 어디요? 네, 지금까지 마크에이지 리뷰였고요. 네, 또 하나 더 리뷰도 좀 할게요. 기다려보세요. 렉이 있어서 이제 좀 다운로드 누르고 이걸 하고, 성현님께서 이번에 리뷰할 것도 만드신 겁니다. 알아두세요. 하하. 그리고 여기 있구나. 자, 더 내려가면 되는데 여기 있다. 네, 아직 녹화 중이고요. 하하. 녹화는 지금 현재 사 분 했습니다. 월드 삭제하고 악마의 열매 리뷰 영상. 네, 이렇게 수많은 열매, 메나메나 너무 많네요. 이렇게 계속 커지고요. 파란, 파란, 파란. 그리고 이거는 개인과 동시에 공격해요. 참고 저는 레이징 악마의 열매 사지 않았고 리뷰 영상을 봤습니다. 참고. 그냥 구백구십구 초 동안 찍어봤어요. 이거는 이 능력자가 투명인데 투명은 네, 이렇게 이 인칭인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큰일 나요. 한 십 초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건 폭파, 폭파. 아시죠? 이건 폭파고요. 그럼 모델 레오파드인데 이거는 할 수가 없으니까 대시입니다. 대시. 렉과 동시에 대시입니다. 간단하죠? 씨씨 열매는 네, 리메이크 버전도 있는데 리메이크 버전의 악마의 열매가 많이 사라져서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이스블록은 이렇게 화산이긴 하지만 얼음이 생겨요. 아이스 에이지는 이렇게 생기지만 불사라지고 그래서 여기 수도 있어요. 하고 이렇게 터지면은 이것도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아이스 블록 이런 거죠. 아이스 블록 이거는 십칠 데미지 데미지. 그러니까 소금 맞아도 한 방에 나는 거죠. 꽤 괜찮은. 호피 호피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건 아예 베드락이랑 똑같아서 크티 외에는 절대 깰 수가 없습니다. 취소하기 전까지. 카운터 쇼크는 소금 폭파 간단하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정상을 전에도 스모커가 예, 룸룸예미로 메스는 심장이 나옵니다. 이거는 먹을 수도 있는데 먹으면은 피가 반칸에 있을 때도 풀피가 됩니다. 돌아고다 흰수염이에요. 간신 이거는 이렇게 터지는 거고요. 칼 갖다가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칼 갖다가 휘두르는 거. 그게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변 근데 얘 이렇게 센 것 같아요. 하지만 얘는 쿨타임이 있다는 아픔. 얘 두 개는. 이거는 이겁니다. 먼저 바꿨네요. 프레디로. 나이스. 이렇게 터집니다. 개세죠? 완전 세지 않아요? 맞으면 즉사입니다. 거의. 거의 즉사 아니죠. 빠지면 네. 흰수염이 이거 똑같은 창입니다. 근데 그냥 창에는 아 거의 십팔에서 이십 정도 피해요. 하지만 이거는 이제 아마 있죠. 흰수염이 전선이 우와 해가지고 싹 휘두른 거 그겁니다. 얘도 역시 아까 첫 번째 때 보여드렸던 이 기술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이 자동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순화순화는 이게 크로커다일인데 제 서비스는 모래 뽀뽀는 데미지 십과 동시에 위로 뛰어요. 어? 안 됐어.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모래가 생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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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싱싱싱싱싱싱 이렇게고요. 그리고 갈고리가 있습니다. 갈고리가 있죠. 응? 이거는 그냥 으아, 튕겼다. 으아, 튕겼네. 모킹. 아이씨. 아, 맞다. 안전 모드.
됐다. 로딩 중. 그다음 벗어나면 로딩 원. 다음에 상태를 안 거예요. 그냥 깔아버립니다. 거기 이렇게 쏘실 수가 있습니다. 조용해요.
그래, 동영아.
아, 누나 때문에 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직선 폭발. 이거는 이렇게 주변이 싹 다 용암. 사진이 나올까? 이렇게 이거 써주는 그 다음에는 이겁니다. 기자도 어? 눈동자 나오고 순간이동, 순간이동. 이거 그냥 화살. 저한테 쿨타임이 있는 폭파. 근데 여기서 이때 살짝 쿨타임이 있는 걸 보시죠. 이거는 데미지 십팔 칼입니다. 고민수는 이거 이거는 안 써져요. 왜냐면 쿨타임 그들한테 써진다는 이 로켓은 날아가는 게 아닙니다. 헛! 신이야죠. 이렇게 아니다. 네, 비었다. 이렇게 콤보 지금 손이 빨라지고 힘이 생깁니다. 왜냐면 때리면 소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옵니다. 제트 피스톤 이렇게 나와요. 신속 이온 투 이렇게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일단 이거 세 개고요. 지금 키자도 그 다음에 아오키지, 아카이누 이렇게 세 개인데 키자루 벽돌 같으냐? 빛의 속도 차이 본 적 있나? 아오키지는 타는 거 이렇게 힘이나 잔인한 턴을 키자는가 아카이누 이렇게 세 개입니다. 삼총사.
얘네인데 얘는 딱히 되는 게 없어. 내 톤은 그냥 그거 번개 쏘지만 데미지는 약하. 다른 거에서 함정이 있고, 나 지금 몇 분이나 찍었지 내가? 몇 분? 십이 분이나 찍었네. 찍었다. 그리고 화살. 얘는 검입니다. 이렇게고요. 그 다음에는 다이아입니다. 당연히 이건 제가 써줘요. 트롤리 자식아. 대 이만큼 블랙 특별하죠, 상당히. 이거는 기준점으로 네, 진짜 쪽에 모래가 있으니까 좀만 내려가서 이렇게 모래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용암 때문에 폭발이 묻혔거든. 얘가 검정이 어떡해. 무서워, 무서워. 바로 제 육 데미지. 잠깐 똑같은 데미지. 고마워. 또, 또 띄우는 느낌. 네, 이런 다음에 이제 맞다. 매너 매너 매너. 음, 이거야. 이렇게 좀 더 받아보면. 아마테라스 이렇게 레시피가 있습니다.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끝입니다. 지금까지 버스였습니다. 이 안경이 있었네요. 안녕히 계세요. 뿅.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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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